이거.
이거, 이거. 와. 우와, 나왔다. 숫자나. <gasps> 주는 거야? 고마워. 우와. 수찬아, 근데 이만큼 줄 서 있어. <gasps> 어떡해? 수찬이 일 엄청 많이 해야겠다. 나 또 왔어요. 여기. 돈 여기 있어요. 나도 주세요. 음료수 먹으러 왔어요. 옳지. 돈 넣고. 또 넣어보자. 옳지. 와, 나는 어떤 거 줄 거예요? 음료수. 난 우유 주세요.
이거.
우유 눌러주세요. 에이, 맞았어요. 이거예요, 우유. 이거예요, 우유 주세요. 우와, 우유 나왔다.
이거, 이거.
아, 저거 우유? 다시 뽑아주세요. 꿀꺽. 난 이게 더 좋아요. 꿀떡꿀떡 꿀떡.